안녕하세요. 금요일 나스닥 시황 분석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차트는 나스닥 선물 4시간 차트입니다. 나스닥은 중파동 1파 상승에 대한 중파동 2파동 되돌림 이후에 진행되는 상승은 소파동 크기로서 1파 상승에 대한 소파동 2파동 조정이 되는 것이다. 그래서 최근 구간에서의 조정은 W, X, Y파 삼각수렴의 패턴으로 더블트리 종결에 대해 말씀을 드렸고요. 이후에 진행되는 상승은 1, 2, 3, 4, 5파동의 형태가 다시 한번 반복되면서 전체 중파동 1, 2, 3파동을 만들게 될 것이다. 네, 그래서 최근 구간에서 진행되었던 흐름은 복합조정 삼각수렴 마무리 이후에 첫 번째 소파동 크기로서 1파 상승에 대한 2파 되돌림, 직전 저점을 위협하면서 다시 한번 강한 3파동 상승으로 반전하는 파동 패턴의 형식에 대해 말씀을 드렸고, 최근 구간은 정석적인 복합조정 종결 이후에 1파 상승에 대한 2파동 되돌림, 현재 구간은 3파동 임펄스 상승을 이어나가는 구간으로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다시 한번 1, 2, 3, 4, 5파동의 패턴으로 지금부터 약 일주일의 시간 동안 강한 상승이 나타나게 되는 자리로서 말씀드렸던 대로 10월 말까지 나스닥 및 기술주의 강한 상승 추세가 전망이 되는 구간입니다. 네, 그래서 현재 구간에서의 진행되는 이러한 상승 파동의 값은 중파동 1, 중파동 2, 중파동 3파를 진행시키는 가운데 다시 한번 1, 2, 3으로 이어지는 1, 2, 3, 4, 5파동의 형식을 따라가기 때문에 지금 나스닥의 파동 카운팅의 구간은 3의 3의 3파동 국면입니다. 네, 때문에 가장 강한 상승 파동이 나오게 되는 구간이다. 네, 그렇기 때문에 이번 10월과 11월이 나스닥의 가장 강한 상승이 나오게 될 것임을 말씀을 드렸던 것이고요. 이에 따라 10월 중순까지 지속적인 강한 양봉 캔들의 추세를 이어나갈 수 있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네, 이러한 상승은 10월 말까지 이어질 뿐만이 아니라 11월까지 이어지는 지속적인 상승 추세 속에 놓여있는 나스닥 시장이다. 네, 이에 따라 TQQQ 역시 지속적인 우상향 추세를 전망할 수 있는 구간으로서 말씀드렸던 중파동 1, 2에 대한 소파동 1, 2, 실제로는 복합조정 종결이죠. 그래서 지금 진행되는 상승은 1, 2, 3, 4, 5파동의 패턴으로 10월 말까지 90불을 돌파하는 패턴으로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지금부터 TQQQ는 70불을 깨지 않을 확률이 대단히 높다. 70불을 깨지 않는 선에서 90불을 먼저 도달하는 패턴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네, 금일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